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을 하셨죠. 그리고서 첫 번째로 행하신 일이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성전을 정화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 그랬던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이유, 도대체 무엇이에요? 예수님이 일찍이 말씀하셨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이유는 권력을 잡으려고 들어가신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예수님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제물로 드리기 위해서, 곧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거예요. 근데 입성하셔서 첫 번째로 행하신 일이 오늘 성경 본문인데, 예수님은 일찍이 지금 성전이 얼마나 강도의 소굴과 같이 변했는지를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죽으시기 전에 이 성전을 성전답게 하시는 일을 하신 거예요. 오늘 성경 12절 말씀에 보니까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 내쫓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었다 라고 표현했어요. 이런 난리가 어디 있어요? 사실 외형적으로 보면은 그건 완전히 예수님은 성전에 가서 지금 행패 부린 거죠. 이런 난리가 어디냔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왜? 오늘 예수님이 이렇게 행하시는 일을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보면은 이유를 알 수가 있어요. 예수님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13절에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여기서 두 가지를 먼저 말씀하는데, 이 성전을 내 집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곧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죠.
곧 하나님의 집인데 지금 이 성전에서 주인 노릇하고 있는 것은 누구예요? 대제사장, 서기관들, 백성의 장로들, 소위 말하면 종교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성전에서 지금 주인 노릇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성전 안에서 어떻게 매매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성전 안에서 어떻게 돈 바꾸는 환전상이 있냔 말이죠. 성전 안에서 어떻게 비둘기 파는 사람들이 있냔 말이죠. 이건 다 어떻게 가능해요? 성전에서 주인 노릇하는 사람들이 허락이 있으니까 가능한 일 아니에요? 바로 그 사람들이 바로 이 성전의 주인이다 하면서는 주인 행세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라는 일컬음을 받는다라고 했는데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강도는 뭐예요? 남의 것을 위협하고 빼앗는 거예요. 곧 하나님의 집인데 마치 하나님을 내쫓고 내 집인 양 주인 노릇하고 있는 것이 곧 강도질 아니냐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주권이 사라진 그런 현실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도 이 교회 누가 주인이에요? 예수님이 주인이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그런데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라 목사가 주인이 되기도 하고 장로가 주인이 되기도 하고 혹은 사람이 주인이 되기도 하고 혹은 돈이 주인이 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어쩌면 예수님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이 성전을 바라보시고서 혹시 예수님이 채찍을 들지 않을까? 라고 하는 두려움도 있는 거죠. 바라기는 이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오늘 이 성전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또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하는 것을 의식하면서 하나님께 그 주권을 내어드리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또 하나는 이 성전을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무슨 뜻이에요? 기도가 사라졌다라는 얘기죠. 여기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곧 예배를 얘기하는 거예요.
곧 이 성전이 어느덧 기도가 사라지는, 예배가 사라지는, 그리고 오히려 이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사람들, 환전상들, 비둘기 파는 사람들, 이 사람들의 호객행위와 떠드는 소리와 매매하는 그 일로 인하여서 기도 소리는 사라지고 이득을 보고 편리함을 추구하는 그러한 일들이 이 성전에 난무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가 사라지면 어떤 일이 생겨요? 사람의 목소리만 높아져요. 기도가 사라지면 하나님과 대하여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대화하고 하나님 만나고 하는 것이 사라져요. 그 대신에 누가 판쳐요? 사람이 판치고 사람의 말이 난무하는 것이죠. 이게 당시 성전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14절 말씀해 보니까 맹인과 저는 사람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와 고쳐주셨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아, 이 성전에 누가 온 거예요? 맹인도 있고 저는 사람도 있었던 거죠. 근데 이 맹인이 있고 저는 사람도 있었는데 이 사람이 성전에서 누구한테 나왔다고요? 예수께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 성전에 들어가시기 전에는 이 사람들은 누구한테 나간 거예요? 나갈 데가 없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성전에 갔을 때는 무엇을 기대하고 성전에 갔겠어요? 고쳐줌을 바라고 치유받기를 바라고 나가지 않았겠어요? 근데 성전이 지금 강도의 소굴로 변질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치유가 되고 어떻게 고침이 될 수 있겠냐 말이죠. 근데 이 성전에 오셔서 매매하는 사람들, 환전상들, 재물 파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난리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전부 다 내쫓고 뒤엎었어요. 그러면은 이 성전이 당연히 이런 거야 라고 인식했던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가겠어요? 나가질 않지요. 근데 오늘 성경 맹인과 저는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께 나오더란 말이죠. 이 사람들은 진정 무엇을 바라고 있었던 거예요? 성전이 성전답게 되어지는 것을 바란 거죠. 근데 그 예수님이 이 성전을 성전답게 완전히 둘러엎는 광경을 보고서는 저분이구나 하고서는 예수님께 나아간 거예요.
오늘 이 성전은 어느덧 치유가 사라졌어요. 병고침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오히려 돈 바꾸고 장사하고 하면서 이득을 보고 편리함을 추구하고 그리고 권리를 누리는 이 성전에서 어느덧 치유가 사라지는 성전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거죠. 성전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곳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성전은 고치고 새로워지는 삶을 살아가는 은혜의 자리가 바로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바로 이 성전이 이와 같이 예수께 나아가 예수께 고침받는 그리고 새 삶을 살아가는 거룩한 은혜가 풍성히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한편 15절 말씀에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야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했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지금 예수님이 하는 일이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보기에는 어떤 일이었어요? 저 이상한 일이에요. 아니, 세상에 성전에 와서 이렇게 깽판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라고 생각을 했겠죠. 이상한 일이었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게 이상한 일이 아니라 정상적인 일인 거죠. 더 나아가서 이 성전에서 어린아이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면서 소리질렀다라고 표현했는데 이것은 소리 지른 것이 아니라 찬송한 것이죠. 결국 이 이야기는 뭐예요? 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라고 찬송을 하는데 왜 이렇게 분노하는 거예요? 어느덧 이 성전에서 뭐가 사라진 거예요? 찬송이 사라진 거야. 찬송이. 오늘 이 찬송이 사라진 이 성전에서 예수님이 오셔서 성전을 전부 다 정화하시니까 아이들이 예수님 보고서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라고 찬송을 하더라는 거예요. 찬송을 하는 이 어린이 보고서는 분노하는 것이 정상이에요? 찬송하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정상이냐 말이에요. 오히려 분노하는 것이 정상인 것처럼 착각을 하면서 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거죠.
성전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성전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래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곳이 바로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하는 것, 기도하는 것, 찬송하는 것, 이것이 정상이지. 장사하는 사람들이 그야말로 떠들고 일려오라고 여기가 더 싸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정상이 아닌 거죠. 예수님은 이렇게 분노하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보고서 말씀하십니다. 16절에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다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시편 8편 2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오히려 대제사장들, 이 서기관들은 성경을 읽고 성경을 선포하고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성경 말씀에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성경이 시편 8편 2절 말씀에 있는데 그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오히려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현실, 이 현장을 보고서는 오히려 분노할 일이냐 말이죠. 어느덧 이 성전에서 뭐가 사라진 거예요? 말씀이 사라졌던 거죠. 말씀이 전달이 안 되고 말씀이 읽혀지지 않고 말씀이 선포가 되지 않는 그러한 현실을 바로 이 성전에서 예수님은 보셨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성전을 전부 다 정화하고서 그 성 밖을 떠나셨어요. 그리고 베다니로 가셔서 머무르셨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맞춰져요. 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에 들어가셔서 첫 번째로 이 성전에서 이렇게 둘러엎고 내어쫓고 하는 일을 왜 하셨을까? 이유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았어요. 그리고 성전은 예루살렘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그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였던 거예요. 근데 어느덧 종교 권력이 성전을 장악하고 주인 노릇하고 그리고 그들이 그야말로 그 권력을 휘두르면서 성전을 변질시켰던 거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바로 이 성전을 성전답게 만드신 일을 행하신 거예요. 뭐가 정상이에요? 성전이 성전되는 것이 정상이지, 성전이 장사판 되어지는 것이 정상은 아닌 것이죠. 이 성전은 하나님께 나가는 곳이에요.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에요. 성전은 기도하는 곳이고, 성전은 말씀 듣는 곳이고, 성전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곳이에요. 원하기는 이 고난주간에 우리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거룩한 교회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